안녕하세요 여러분, 조초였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반갑고요. 그래서 오늘은 운동 영상이 아니고 저희 아빠가 이제 그 미국에 오셔요. 무튼 아빠가 미국에 오늘 오시기 때문에 오늘 금요일이고, 그래서 공항에 가서 우리 아빠 픽업을 할 거고요. 아빠 데리러 갈 거고, 그래서 저희 아빠가 미국에 한 1년에 한 3, 4번 정도 들어오세요. 그래서 오시는데, 그래서 제가 그 통역 같은 것도 도와드리고 이제 일에 사업 때문에 오시는, 그 회사 때문에 오시는 거여서 사업 때문에 오시는 거라서, 그래서 아무튼 저희 아버지를 오늘 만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 아빠랑 Q&A 비디오도 찍고 이럴 건데, Q&A는 아마 내일이나 나중에 시간 될 때 찍을 예정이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저희 아빠 만나고 우리 아빠 소개해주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. 공항에서 만나는 것까지. 그래서 조초 되게 기분 좋아요. 지금 신났어. 아빠 만날 생각이 신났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오늘 이제 머리도 좀 할 거고, 그 다음에 그 음식 가지고 가는 것도 보여드릴 거고요. 오늘은 아마 외식 한 끼 정도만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외식 한 끼 정도만 하고, 그래서 아빠가 있는 동안에는 이제 오랜만에 둘이 시간을 좀 보내려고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코치한테 미리 말을 해놨어요. 그래서 나 아마 한 3kg 찔 거다, 3kg 정도 찔 거다, 일주일 동안 이해 좀 해달라고 양해 구해놨기 때문에 유산소 더 열심히 할 거고요. 나머지 식단은 다 지키고 이제 매일 한 끼씩 아빠랑 이제 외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외식하는 동안은 제 식단이 어떻게 조금씩 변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. 일단 오늘 조초 패션. 오늘 머리 안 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그쵸? 머리 올리지 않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약간 살짝 찐따 같은데, 반바지에다가 쓰레빠는 안 신을 거고요. 그래서 신발은 오늘 에어맥스 신거나 뭐 신거나 해야지. 그래서 아무튼 일단 머리 하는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호, 머리 내린 게 나은 것 같아요. 죄송해요. 맨날 머리 내리라 그러는데 조초는 똥꼬집이 심해서 맨날 머리 올려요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그 오늘 나가서 먹을 음식 같은 경우는 아마 소고기를 먹거나 이럴 것 같은데, 그래서 조초가 아빠 위에 쏩니다. 그래서 나름 돈 좀 조금 벌었다고. 그래서 그거 맛있는 거 사드리려고 이제 하기 때문에 뭐 한국 고깃집에 가든가 아니면 뭐 아빠 먹고 싶은 거 물어보고 스시를 먹든가 이럴 거고요. 그래서 이따 차 만나서 얘기할 거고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탄수화물을 주로 많이 먹을 예정이니까 아마 식단에 이제 탄수화물을 뺄 거예요. 원래 같은 경우는 쌀을 어느 정도 넣을 건데, 그래서 쌀을 원래 한 150g씩 들어가요, 식단마다. 요즘 탄수화물도 원래 많이 먹고 있지 않고 아직 벌킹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, 그래서 무튼 여기서 뭐 그거 소고기 간 거예요. 소고기 간 거 6아운스, 그래서 한 160g, 170g 정도, 180g인가? 아무튼 180에서 200g 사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소고기 이거 200g 넣고, 그 다음에 야채 좀 넣을 예정이고요.
그래서 오늘은 음식을 하나만 가져가야 할지 두 개를 가져가야 할지 몰라서 시간이 애매해서 제가 봤을 때 그냥 하나 가져가고 그러고 이제 외식하는 게 나을 것 같고 나머지 와서 집에 와서 먹는 게 나을 것 같기 때문에 식단 하나만 준비해 갖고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공항 가는 곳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모르니까 단백질 2스푼 항상 비상용으로 이렇게 가져가야 돼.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는 단백질 ISO 프로, 그 다음에 초콜릿 스무디 맛. 그리고 2스푼 가져갈 거예요. 혹시 모르니까. 자, 혹시 모르기 때문에 사람은 항상 이렇게 추가로 뭘 가져가는 게 좋아. 어떻게 될지 몰라요. 무슨 일이 닥칠지 모르고 사고가 날 수도 있고, 물론 그러면 안 되지만, 하지만 단백질은 항상 몸에 있어야 된다는 거. 그래서 단백질이 제일 중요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그래서 이따 진짜로 이제 엘에이 갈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Mouse my words, don't say shit. Shh, shut up, bitch, ride this dick. 자, 밥 먹을 시간. 밥 먹을 시간. <laughs> 밥 먹을 때는 밥 먹어야 돼요. 시간에 맞춰서 먹기 때문에 10시에 음식 2번. 그래서 아무튼 음식 먹겠습니다. <laughs> 운전 중에 밥 먹으면 안 되는데 차 막히니까는 운전 최대한 조심합니다. 그래서 이제 블로깅은 여기까지. <laughs> 방금 공항에 도착했어요. 그래서 여기 공항에 도착했고 이제 아빠 기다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아빠 오는 거 되게 기대 많이 되는데 아 진짜 오랜만이야. 아, 캘리포니아에서 블로깅하고 사람들 쳐다봅니다. 아무튼 이제 적응 다 했어. 지금 공항 와서 기다리고 있거든요. 기다리고 있는데 사람 엄청 많아요. 봐봐. 사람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고 아빠 이제 금방 나올 거니까 좀 기대 많이 돼요. 빨리 보고 싶은데 원래 9시 40분 도착 예정인데 지금이 10시 40분이야. 10시 40분인데 아직도 안 나왔기 때문에 뭐 통관을 하든 해야죠. 그쵸? 뭐 나쁜 짓 하는 거 아니니까. 설마 뭐 마약 운반하고 이러는 거 아니니까. 아무튼 아빠 오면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빠 왔다. 아빠 드디어 나왔습니다.
우리 아빠 나왔어요. 아빠?
Hi.
<laughs> Hi야, 한국 사람들이야. 오늘 아빠 나왔고, 그래서 둘이 우리 아빠 똑같이 생겼죠.
안녕하세요. Jocho 아빠입니다.
붕어빵이에요, 붕어빵. Jocho 많이 사랑해주세요, 여러분. 그래서 아빠랑 공항 나왔고 지금 좀 어색한데 이제 카메라 적응되면은 우리 아빠가 나보다 말 더 잘해.
네.
아무튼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뭐 먹을지 한번 생각해보고 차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아빠 제 틸라피아 처음 봅니다. 제 차 처음 봐. 아빠 내 차 보는 소감. 여기 차. 기다려봐. 이게 내 차야. 앞에 흰 색깔.
Wow.
아들 성공했지?
Good.
아들 성공했어?
성공했어.
<laughs> 원래 아빠 지금 도와드려야 되는데 지금 비디오부터 찍는 Jocho. 여러분들 위해서 비디오 먼저 찍어요. 불효자예요, 불효자. <laughs> 뭐 먹을지 생각하다가 뭐 햄버거 먹을까 스시 먹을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다가 오늘 소고기 먹기로 했어요. 강호동백정 가서 소고기 맛있는 거 먹기로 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또 쏩니다. 그래서 아빠한테 내가 사준다고 큰 소리 뻥뻥 쳤어요. 그래서 돈도 많이 모았기 <laughs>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내가 사는 걸로 하고 나머지는 이제 아빠가 오신 동안은 이제 하루에 한 번 정도씩 외식하면서 이제 얻어먹을 생각이고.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 고기 먹는 곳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신났어요. 이따 뵙시다. 그래서 지금 고기 먹으러 왔고요. 아빠랑. 아빠? 고기 기대돼? 그래서 차 어때? 차 처음 소감.
아,
내 차 처음 타본 소감.
승차감도 좋고, 차가 커, 크기가.
차가 커. <laughs> 차 크다 그럽니다. 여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점이에요. 강호동 백점이라 그래갖고 뭐 가격대가 좀 비싸긴 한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한국 고깃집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밥 먹고 밥 먹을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맛있었죠? 너무 맛있어. 떡에 싸 먹는 거야, 고기나. 맛있어?
와우.
<laughs> 너무 맛있어? <laughs> 리액션, 제가 리액션 아빠랑 닮아서 그래요. 아빠랑 리액션 똑같고요. 아, 여기 진짜 고기 너무 맛있어요. 고기 이렇게 떡에 싸 먹는데 최고 최고.
Yeah. Baby girl, you're so damn fine, though. Wanna know if I can hit it from behind, though. I'm sipping.
<laughs> 맛있어? <laughs> 어떡하지? 구독 한번 해요. 와, 서비스 너무 감사드려요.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유튜브. <laughs> 감사합니다. 최고 최고. 와, 서비스 받았어요. 그래서 도시락 비빔밥, 그 다음에 냉면까지 서비스로 받았고요. 아빠 어때? 기분 어때요?
와.
<laughs> 해피?
가고 싶질 않아, 한국에.
<laughs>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자, 조초는 우리는 음식 같은 거 남기잖아요. 다 싹쓸이. 서비스로 온 도시락도 끝냈고 밥 한 공기에다가 그 다음에 냉면까지 끝내고 끝.
오늘 완전 밥 맛있게 먹었고요. 아빠 오늘 밥 맛있게 먹었어요?
아, 너무 맛있었습니다.
아들 자랑스러워요?
자랑스러워.
<laughs>
아들한테 또 얻어먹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. 해피해.
더 맛있고.
더 맛있고. 하나도 안 남기고 싹 다 먹었어.
그러니까 오늘 서비스 너무 많이 주셨어요. 그래서 일하시는 분이 그때 골드짐에서 만났어요. 그래서 저 영상 보시고 이런다 그래갖고 막 비빔밥 챙겨주시고 막 또 뭐야 그 냉면 챙겨주시고 막 된장찌개도 하나 더 나오고 이래갖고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잘 먹었어요. 그래서 아마 다음에 같이 운동하는 영상 같이 찍어서 올릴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서비스 주신 분이랑 같이 이제 운동하고 같이 이제 하는 거 다 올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, 오늘 아빠 와갖고 정말 좋은 시간 보내고 이제 앞으로 더 좋은 시간 보낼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월요일부터 우리 학회 다니죠? 그쵸, 아빠 회사.
예, 학회.
그래갖고 그 아빠가 무슨 일 하시는지 이런 것도 나중에 Q&A 영상 해갖고 질문하고 답변하는 거 이제 그런 영상 찾아뵐 거고요.
비즈니스로.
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신났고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. 바이.
좋은 하루 되세요. 바이.